와, 진짜 멋있다. 근데 지금 일단 clustering 아니 지금.
여기 안에 넣고 시장 누르시면.
맛있다.
제가 알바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플레이리스트인데.
저번에 주로 어떤 영상들을 보냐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자주 보는 영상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연합뉴스TV인데요. 제가 원래 네이버 뉴스를 주로 보다가 이게 잘 안 들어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는 뉴스를 영상으로 바로 볼 수 있으니까 구독을 해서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 브이로그를 처음 접했던 채널이 서링님이신데요. 제가 진짜 불면증에다가 잠도 못 자가지고 서링님 영상을 모음집을 항상 틀어놓고 잡니다. 그리고 찰스 엔터님은 그냥 힐링이지 않나요? 정말 친구가 있다면 찰스 엔터님과 친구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laughs> 정말 재밌습니다. 승환스도 제가 중학교 때 처음 알았는데 재수열차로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케미가 너무 돋보여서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몇 명 채널은 현실 고증이 된 애니메이션 영상인데요. 진짜 볼 때마다 너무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저도 모르게 막 혼잣말하고 있고 재밌어요. 그리고 제가 자주 보는 카페 브이로그는 카페 델굴입니다. 최근에 제가 서울 면접 보러 간 브이로그에서 갔다 온 곳인데 버터바를 여기서 입문을 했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택배로도 주문하고 직접 가서 소금빵도 먹었습니다. 사장님께서 진짜 디저트에 진심인 게 너무 느껴져서 항상 올라올 때마다 챙겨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와 연치 채널입니다. 브이로그가 너무너무 재밌고 소금빵이랑 치아버터 맛집이라고 알고 있는데 저번에 서울 올라갔을 때 가려고 했지만 휴무일이어서 못 갔거든요. 영상 올라올 때마다 잘 챙겨보고 있고 사장님 마인드가 긍정적이어서 너무너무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세기의 인간극장. 지세기님이 그냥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과 너무 그 진정성이 느껴져서 영상 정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백억커피 카페 브이로그 올렸었을 때 카페 브이로그 뭔가 공통점이 있다 이러면서 엄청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주로 보는 영상 채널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고 계시는 영상이나 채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에.
바람 불고 파도 부숴와도 꿈쩍하는
스파게티 히로시티 파나파티 그냥 포기로 찾기.
<laughs>